약간 지각 변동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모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자글리입니다. 이번 시간에 리뷰해볼 제품은 엠스톤의 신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Rookie 68BT 루키 블루투스 mechanical keyboard라는 모델입니다. 일단은 엠스톤이 굉장히 야심차게 준비한 새 라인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현재 엠스톤은 그루브 시리즈 tenkeyless와 풀배열 제품, 그리고 풀 윤활 모델과 비풀 윤활 모델 이렇게 나눠서 선보이고 있는데 시장에서도 꽤나 괜찮은 반응을 얻고 있는 건 또 사실이고요. 근데 이 새로운 라인업 루키 내년 상반기나 돼서 출시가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루키라는 네이밍에서 볼 수 있듯이 키린이들을 위한 부담없는 가격 59,000원에 판매가 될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게 루키라는 게 초심을 이제 잃지 않겠다는 엠스톤의 마음가짐 같은 게 묻어나는 그런 네이밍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엠스톤 하면은 사실 이 SF, 이 특허를 받은 어떤 흡음 공법이라고 하죠. SF 이중 흡음 시스템, 이게 이제 탑재가 되었다는 게 차별화 전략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맥에 호환된다. 블루투스 모델이니까 아무래도 맥 유저들이 많이 좀 사용하실 것 같은데 그 부분도 확실하게 해소할 수 있는 그런 문제 같고요. 호환성 문제도 윈도우 당연히 호환될 것 같고요. 그리고 RGB, 백라이트 LED가 나온다는 그 RGB가 있고 C타입의 유선 연결도 가능하고 블루투스 5.0으로 5기기 동시에 페어링 연결까지 가능하다는 점, 그리고 stabilizer가 기본적으로 윤활이 되어서 나온다는 점. 이 윤활이라는 게 사실 엠스톤이 가지고 있는 강점 중에 하나거든요. 적어도 이 기본적으로 윤활이나 튜닝이 되어서 나오는 기성품은 이 엠스톤이 어느 정도는 기계식 키보드 시장에서 새로운 지평을 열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인 키캡 재질은 ABS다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일단 보시면 68키 제품이기 때문에 좀 굉장히 사이즈가 아담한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죠. 요즘 트렌드에 맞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tamper seal 뜯어주시고, 자, 이렇게 오픈을 한번 해보면은, 자, 일단 화이트 모델이죠. 이렇게 유저 매뉴얼이 나와 있고요. 제품 보증서가 같이 나와 있습니다. 자, 키보드 본체가 있고요. 오, 디자인에도 조금 신경을 쓴 그런 모습이죠. 이쪽 안에도 이렇게 열어서 보시면은 keycap puller C타입 분리형이기 때문에 C타입 케이블도 이렇게 들어있는, 정말 그야말로 가격 거품을 싹 뺀 그런 구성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본체와 케이블 그리고 keycap puller 이렇게 세 가지의 구성만으로 정말 알짜배기 구성만 이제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냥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블루투스 모델인데 일단 굉장히 가볍습니다. 일단 굉장히 가벼워요. 느낌이. 휴대용으로도 손색이 없다. 휴대용으로도 충분히 괜찮게 사용이 될 것 같고, 윗부분을 보시면은 따로 높이 조절 패드나 이런 거는 없는 것으로 보여요. 그냥 기본적으로 경사가 이렇게 져 있죠. 이쪽에는 C타입 케이블을 꽂을 만한 그런 포트가 있고, 여기 블루투스 on off 전환할 수 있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측면 보시면은 루키 라인업이기 때문에 나와 있고, 네, 딱 그 미니멀리즘의 어떻게 보면 정석이라고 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가볍고 블루투스 지원이 되고 중요한 건 키감이겠죠. 사실 엠스톤이 키감에 있어서는 사실 실망을 시켜드린 적은 없어요. 사실 엠스톤은 가격 정책, 사실 이 여태까지 엠스톤의 가격 정책은 그렇게 사실은 시장에서 좋은 반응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그거는 좀 사실이고요. 왜냐하면 어느 정도 좀 높은 가격대를 형성을 하고 있었기 때문이죠. 근데 이 루키 라인업에서는 칼을 간 것으로 보여져요. 일단 가성비를 앞세운 거는 누가 봐도 알 것 같고, 5만원대 사실 무선 기계식 키보드 시장은 뭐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죠. 그 가격에 마땅한 다른 옵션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포지셔닝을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후아노사의 switch, 청축, 갈축, 적축을 탑재를 해서 이 후아노사의 스위치가 약간 기존에는 이제 오테뮤급의 굉장히 저렴한 기계식 가성비 스위치라고 볼 수 있는데, 이제 오테뮤보다는 그래도 switch 수명도 그렇고 키감도 그렇고 조금 더 사람들의 의견이 괜찮아요, 반응이. 근데 그만큼 또 저가형 스위치이기 때문에 가격 절감이 이루어진 건 맞는데, 일단 키감 면에서는 호평을 얻고 있으니까 가성비라는 어떤 타이틀로서 굉장히 좋은 가격 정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추후에는 저소음축도 탑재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이 루키의 첫 라인업인데 지금 이거는 68키고 유무선 및 블루투스 모델이에요. 68키를 필두로 이제 나중에는 tenkeyless 풀배열, 그리고 뭐 84키 유무선 블루투스 모델까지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유저들의 니즈를 충족시켜 주려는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연결을 한번 해봐야겠죠. 기본적으로 C타입, 자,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은, 오, 이 RGB, 오, RGB네요. 굉장히 예쁩니다. 이 FN키와 이거 있지 않습니까? 이걸 누르면은 RGB의 모드가 전환이 된다고 하는데 총 19가지 모드가 있다고 해요. 오, 이렇게 누르면은 되는 것도 있고, 이렇게 랜덤한 색상도 있고. 이 스페이스 키는 왜 이러지? RGB를 모드를 총 19가지 모드로 바꿀 수 있다. 일단 59,000원인데 이 정도의 어떤 RGB customizing이 가능하다는 것도 저는 굉장히 가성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놀라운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블루투스로 이제 진행을 하는 방법은, 네, 이렇게 보시면은 블루투스를 이거를 ON으로 바꿔줘요. 이거를 ON으로 바꾸면은 블루투스 모드로 바뀌는 거거든요.
바꿔주신 다음에 선이 연결이 안 돼 있는데, 전력이 공급이 안 돼 있는데도 이렇게 RGB가 들어오는 게 보이죠? 이 상태에서 FN키와 Q, W, E, R, T 이렇게 5개를 꾹 눌러줌으로써 페어링 모드로 전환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 장치에서 연결을 하면 바로 블루투스 모드가 되는 거겠고요. 이거를 다시 off로 바꿔주면 유선 모드로 바뀝니다. 이러면은 선을 연결해야만 전력이 들어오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겠죠. 자, 블루투스까지 이렇게 가능하다라는 점, 이게 굉장히 또 많은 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일단은 그러면은 간단하게 타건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어떠셨나요? 와, 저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엠스톤 여태까지 가격 정책 때문에 약간은 좀 꺼려지는 그런 브랜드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약간 비싸다라는 인식이 좀 있었어요. 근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59,000원에 이렇게까지 좋은 키감을 보여주는 키보드는 거의 없었다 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 굉장히 깔끔한 키감을 보여주네요. 백스페이스, 엔터, 스페이스바, 쉬프트, 이 stabilizer가 들어간 키들이 정말 윤활이 제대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통울림도 거의 느껴지지 않았어요. 역시 그 SF라는 이중 흡음 공법이 효과가 있는 것 같긴 합니다. 이게 가격이 막 10만원대 후반대로 이제 가면은 약간 메리트가 떨어지지만 이러한 5만원대 제품에 그러한 공법이 들어갔다라는 거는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약간 지각 변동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모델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착한 가격 정책, 가성비 68키 블루투스 키보드로서 시장에 한 획을 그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포인트 키캡 연두 색깔 ESC, 뭐 엔터키, 스페이스바 이렇게 끼라고 포인트 키캡이 온 것 같죠. 네, 요거랑 그리고 또 이렇게 요거는 추가가 되는 ABS 이중 사출 키캡인 것 같은데, 이게 엠스톤 회사에서 9,900원에 팔고 있는 키캡인데 이 68BT 모델을 구입하신 분들에 한해서 4,900원에 제품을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이 기회에 놓치면 안 되겠죠? 지금까지 쟈글링이었고요. 이 키보드의 ASMR 영상 더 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